예, 고성군민 여러분, 오늘 고성군 이통장 한마음대회 행사를 했습니다. 오늘 백두현 군수님께서도 고성의 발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이동장들도 금년에 농사를 지으면서 고성군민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이통장님의 날입니다. 마음껏 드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안전하게 돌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성군 263개 마을 이장들이 모두 모여 한마음대회를 열었습니다.
고성군 이통장 지회장 강일석입니다.
전국 이통장연합회 경남지부 고성군 지회가 주최 주관한 이번 행사는 주민 화합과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 봉사하는 이장들의 사기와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유선 의원님, 이쌍자 의원님, 정영환 의원님, 김종철 체육관님, 박성재 체육관님, 김대민 산림조합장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9일 낮 고성군 실내체육관에는 백두현 군수와 박용삼 의장을 비롯한 군의원과 도의원, 기관사회단체장과 263개 마을 이장들과 가족, 주민 500여 명이 참석해 고성군 이장가족 한마음대회를 축하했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통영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영출 통영시 전직 이통장 고성군
일부 개회식에서는 모범이장 17명에게 도지사와 군수 표창패를 전달하고 이어 2부 행사 화합의 마당에서는 읍면별 노래자랑과 초청 공연, 경품 추첨 같은 다채로운 행사로 마을 이장들 간 화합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강일석 지회장은 이번 행사로 각 마을 이장들이 더욱 단합해 지역 발전에 힘쓰고 행정과 주민을 잇는 다리 역할에 최선을 다하자고 말했습니다.
단풍처럼 점점 깊어가는 결실, 아름다운 단풍처럼 점점 깊어가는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아 2018년 고성군 이장가족 한마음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백두현 군수님, 박용삼 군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도의원님, 그리고 기관단체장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이장 여러분, 이장직은 행정 최일선에서 주민과의 가교 역할을 해야 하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앞으로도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여 희망찬 고성을 건설하는 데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다 함께
백두현 군수는 행정 최일선에서 주민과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이장들의 노고를 격려한다며 앞으로도 희망찬 고성 건설을 위해 지역사회를 이끌며 버팀목 역할을 하는 이장님들의
힘쓸 것을 다짐합니다. 군수는 아무나 할 수 있으나 이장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그래서 이장님들 잘 모시라라고 말씀하신, 저는 여기 계신 이장님들이 안 계시면 고성군민들이 행복할까?
행정 제1선보다는 마을의 대소사, 심지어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하시는 일에 웃음꽃이 만발하시기를.
고성군은 이장들의 사기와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상해보험 가입과 모범이장 국내외 연수, 이장 자녀 장학금 지급, 복지이장 활동비 지급 등 다양한 지원 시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행사가 1년에 한 번 모여서 마을 간의 어떤 또 소통, 우리 의회에서도 같이 힘을 실을 것을 약속을 드리고 다 같이 힘을 합치는 장이 되기를 바라면서.